병원 가기 힘드셨죠? 이제 내 집 앞에서 버스만 타세요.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무료 검진 받는 법이 보입니다. 이동 건강검진 버스란 보건소가 운영하는 찾아가는 이동 건강검진 사업. 혈압, 혈당, 콜레스테롤, 체성분, 골밀도, 시력, 청력 검사 등 암검진, 대장간암 포함 장비 갖춘 버스 한 대가 마을로 찾아옴. 누가 신청할 수 있나요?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, 우선 지방 거주교통 불편자, 건강검진 대상자 중 이동이 어려운 분 모두. 어떻게 신청하나요? 거주지 관할 보건소 전화 백이십구, 읍면동 주민센터 방문 신청, 국민건강보험공단 모바일 앱 이동검진 예약, 일정 확인법, 보건소 홈페이지 이동검진 일정 게시판, 지역 소식지나 경로당 게시판 공지. 병원 멀리 가지 마세요. 집 앞 버스만 타면 내 몸 건강이 한눈에 보입니다. 지혜는 곁에 있습니다. 지혜곳간이 당신의 건강 동행이 되어드릴게요.